체인 커터로 가지고 여기 뒤에 숨습니다. 뭘 봐, 들어가 이 새끼야. 자, 문 두드릴 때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. 자, 렌치 이렇게 던져주고, 여기 외할머니가 배가 아파서 키를 토해냈죠. 이 키를 가지고 그럼 할머니가 이쪽으로 날라올 텐데, 그러면은 어디 숨느냐? 여기 딱 있으면은 할머니가 저를 못 봅니다. 멍청하게 저쪽으로 가죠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예비군 훈련을 갔다 왔고요. 훈련을 갔다 온 기념으로 그래니 익스트림 나이트메어 모드로 자동차 엔딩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루트는 두 번째 루트를 적용했고요. 자, 그러면은 이 nightmare 모드는 쥐새끼가 나타나죠. 그 쥐를 잘 피해서 다녀야 됩니다. 일단 시작하면은 일단 이쪽에 숨어주고요. 저번처럼 똑같이 당하지 않죠. 그 다음에 이 버튼 눌러주고 이 엔진 파츠를 옮겨줘야겠죠. 자, 이제 3층으로 갑니다. 3층에 가서 이 엔진 파츠를 저기 나무 판자 쪽으로 유인을 시켜줄 거고요. 그러면 할머니가 나무 판자를 부숴주죠. 간단하게. 자, 할머니 지나가는 거 보면은 이렇게 딱 내려가서 이걸로 드라이버를 떨어뜨려 줍니다. 바로 내려가서 엔진, 아이씨, 쥐새끼가 이걸로 확 찍어버릴 수도 없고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갑니다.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. 자, 여기 내려와서 이 엔진 파츠로 유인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차에다가 꼽아주죠. 그 다음에 이 체인 커터로 가지고 여기 뒤에 숨습니다. 뭘 봐, 들어가 이 새끼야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잠금을 해주고 할머니를 죽여주죠. 저기 가둬버리면은 최소한 30초는 벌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올라와서 이 드라이버를 가지고 드라이버를 써줘야겠죠. 히든 룸 쪽 밑에 보면은 드라이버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바로 내려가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내려갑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파란 키가 나오죠. 이 파란 키를 반대편 지하로 옮겨줘요. 그럼 할머니가 저쪽으로 가겠죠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할머니 스폰 될 수 있으니까 잠깐 대기하다가, 오케이, 안 되네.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있는 책을 들고 바로 갑니다. 책을 꼽아줘야겠죠. 이쪽으로 가면은 이 초록방에 여기다가 꼽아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할머니가 저쪽으로 유인을 됐으니까, 자, 이렇게 소리 안 나게 조심해서 이렇게 갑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버렸던 체인 커터를 들고 3층으로 올라가야겠죠. 자, 3층에 올라가기 전에 문 두 개 이렇게 딱, 딱 닫아줘요. 자, 올라왔으면은 이 판자를 여기다가 해주고 다시 1층으로 유인을 시켜요. 그럼 여기는 뭐가 있죠? 차키가 있죠. 차키를, 아이 쥐새끼, 1층으로 떨어뜨려 줍니다. 그 다음에 예, 체인 커터를 가지고 여기 한번 딱 끊어주고 이렇게 핀 두 개 뽑고 그 다음에 이 렌치를 들고 내려가면 되겠죠. 자, 여기 뒤에 서 있으면 할머니한테 안 들키고 갈 수 있습니다. 아, 들켰네요. 이러면은 작전 변경. 자, 문 두드릴 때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. 자, 렌치 이렇게 던져주고, 여기 외할머니가 배가 아파서 키를 토해냈죠. 이 키를 가지고 우리는 하수구로 갈 겁니다. 자, 하수구로 가서 이 키를 여기다가 써주고 그대로 내려갑니다. 자, 할머니가 제 발 뒤까지 쫓아왔어요. 근데 네가 뭘 할 수 있지, 이 새끼야? 자, 이렇게 할머니를 간단하게 따돌려 주고요. 자, 하수구로 가서는 배터리만 가져오면 되는데 이 괴물 거미 새끼를 무시하고 이쪽으로 와서 차 배터리만 가지고 갈 겁니다. 이쪽으로 한번 떨어뜨려줘요. 그럼 할머니가 그 유인이 되거든요. 어디로 되냐? 히든 룸 쪽으로 갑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시간을 좀 벌 수가 있죠. 이 배터리를 가지고 차에다가 꼽아주고요. 자, 위로 올라가서 아까 던져놨던 렌치, 차키, 그리고 여기 있는 파란 키 다 옮겨줄 겁니다. 자, 일단 렌치부터 밑에다 던져주고요. 그 다음에는 차키를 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이쪽으로 넣어주면은 저 지하 2층까지 내려가죠. 자, 꿀팁입니다. 자, 이 파란 키도 내려주고요. 그 다음 렌치 가지고 새로운 어그로를 하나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뭐 할머니가 이제 빡칠만도 하죠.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. 할머니가 훈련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훈련을 이렇게 시켜줘야겠죠. 자, 차키 차 트렁크 한번 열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소리 안 나게 놔두고 이 파란 키로 이 문을 열어줘야겠죠. 그럼 할머니가 이쪽으로 날라올 텐데 그러면은 어디 숨느냐? 여기 딱 있으면은 할머니가 저를 못 봅니다. 멍청하게 저쪽으로 가죠. 여기 멜론을 들고 그 뒷마당으로 가야겠죠. 자, 멜론 안에 뭐가 있냐? 스파크 플러그가 있습니다. 그러면 아이템이 딱 두 개가 남았는데 이 멜론 안에 플러그랑 여기 있는 가솔린 두 개만 옮겨주면은 이제 차 엔딩을 볼 수 있죠. 자, 스파크 잡았고 이거랑 가솔린이랑 지하로 옮겨줍니다. 자, 두 번째 루트 중에서 자동차 엔딩이 가장 쉬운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따라만 하신다면 절대 못 깰 수가 없습니다. 예, 가장 쉽죠. 자, 가솔린이랑 이 스파크를 간단하게 이렇게 옮겨주고요. 그럼 제가 이렇게 소리를 냈다고 할머니가 열이 받아서 이쪽으로 달려오겠죠. 근데 이렇게 툭 쳐서 할머니를 이쪽으로 유인시키면은 또 멍청하게 지하 2층으로 못 오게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여유롭게 가솔린을 차에 넣어줄 수가 있죠.
이 정도 시간이면 커피 한 잔도 할 수 있을 법한데, 자, 그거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, 자, 그 다음에 스파크까지 딱 꼽아주면은 이제 차 정비 끝났죠. 자, 그럼 차 시동을 이렇게 걸어서 할머니를 차로 찡겨서 딱 죽여줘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여유롭게 자동차를 타고 엔딩을 볼 수 있겠죠. 할머니 자동차를 훔쳐서 탈출을 하면 되겠습니다.